안녕하세요. 공간건축산업입니다. 오늘은 여기 현장이 판교이고요. 판교 현장에서 여기 좀 대형 건물에 주방 설비를 하려고 왔는데요. 오늘은 그 첫날로 철거를 할 겁니다. 철거를 할 거고요. 건물이 크다고 보니까 철거도 그 평일은 할 수가 없고 토요일, 일요일로 걸쳐서 양중도 하고 그렇게 작업할 예정입니다. 자, 한번 따라가 보시죠. 어떤 현장인지. 자, 현장은 구내식당입니다. 구내식당. 예, 구내식당이고요. 안에 들어가면 지금 브레카 작업 중이어서 좀 시끄러워요. 예. 자, 이렇게 쭉, 예, 보양 작업도 다 끝내고요. 철거를 하기 위해서 안에 있는 집기를 빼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작업 준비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브레카, 대형 브레카, 네, 세대가 들어와서 작업을 하는데요. 너무 시끄러워서 안에서는 말소리도 들릴 수 없을 정도로, 예, 작업이 진행됐고요. 관리실에서도 수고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브레카를 찍고 있는 거 보면은 기존에 이제 타일 밑에 일부 콘크리트 레미탈로 이제 한 바닥인데요. 예, 모래 밑에 물이 엄청 많아요. 자, 일부는 레미탈 바닥이고요. 보시다시피 모래가 다 젖어 있어요. 완전히 오랜 시간 동안, 예, 젖어서 저렇게 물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주방은 방수공사, 그러니까 주방 설비를 한 1년 된 주방이에요. 1년. 1년 만에 이렇게 물이 새버린 거죠. 예, 반장님이 지금 저 원래 원바닥이 어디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고요. 예, 지금 철거를 어느 정도 해보니까 물이 많이 있어요. 물이 엄청나게 고여있죠. 썩은 물이죠, 완전히. 네, 아우, 완전히 썩어서 벌레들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쪽 면에 물이 샜던 거예요. 이쪽 면, 이 옆쪽이 회의실인데, 예, 대형 건물의, 예, 종합 회의실인데, 이쪽에서 물이 새고, 또 그 옆에 있는 이쪽은 지금 이 주방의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이 그 구내식당의 사무실인데 이쪽으로 물이 많이 흘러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두 쪽 면. 뭐 아니나 다를까 까보니까 전부 물의 바닥이고요. 바닥에 다 물이 있고요. 예, 다 물이에요, 물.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 바닥에 모래를 깔아놨네요, 모래. 예, 어느 정도 까보니까 모래는 뭐 완전히 다 젖어 있고요. 당연히 이제 모래는 이렇게 완전히 물을 먹으면서 물을 머금지 않은 모래는 하얗게 보이는데 이거 완전히 다 모래죠. 모래를 깔면 어떻게 된다? 계속 주저앉아서 타일이 이유 없이 깨지거나, 예, 트렌치가 흔들리는 거죠. 그 사이로 물이 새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렇게 모래를 잔뜩 집어넣을지 참 의문이네요. 비용만 해도 몇백만 원씩 하니까 그냥 가장 싼 모래를 집어넣는 거죠. 모래 이거 뭐 얼마 한다고요? 싸니까 집어넣는 거예요. 다른 이유 없어요. 일을 잘 한다기보다는, 잘하려고 한다기보다는, 그 공사 비용에 맞게 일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싸구려 자재가 들어가는 거죠. 예. 이런 모래를 깔았으면 저도 경제적으로, 금전적으로 아낄 수가 있는데 그렇게 일은 하기 싫고요. 오늘 무조건 철거, 오늘 중으로 끝낼 겁니다. 밤을 새서라도 철거를 끝낼 겁니다. 폐기물 싣고 있습니다. 엄청나네요, 양이.
자, 철거를 싹 다 하니까 깨끗해 보이네.
그러면 여기 그전에는 교정만 쌓고 그냥 위에다가 올렸다는 얘기네?
요 위에 지금 이게 데코 타일인데 데코 타일 위에 액방을 올렸더라고.
응, 응, 응. 액방을 올렸어요?
올렸는데 이거 데코 타일 위에 이게 액방이 붙냐고. 이게 그냥 툭 때리면 툭 다 깨져버리는 거지 그냥.
그래서 그 밑으로 이렇게 나왔구나.
그리고 이쪽 지금 이쪽 보이는 이쪽에는 여기는 이 데코 타일을 까고 여기는 공구리 바닥이잖아.
응, 응.
공구리 바닥에 이제 액방을 한 건데 이거는 좀 붙어 있고 데코 타일 위에는 액방이 무조건 떨어져 버리고.
아니, 위에다 최소한 우레탄이라도 올려줬어도 괜찮았을 텐데.
그러니까 우레탄 올려줬어야 이게 된 건데 붙어 있을 텐데,
위에다 액방을 깔았구나.
그 우레탄도 이 벽까지 위로 올렸어야 되는데 안 올리고 어쨌든 우레탄 없이 그냥 액방만 하니까.
어, 액방의 처참한 모습이네.
그러니까 아휴. 까서 보니까 트렌치 주변에 이 배관이 뭔지를 모르겠다 진짜.
온수 냉수일 것 같아요, 딱 봐도. 쭉, 쭉.
지금 밑에서 올라온 건데 이 밑에서 올라올 리가 없는데 밑에 주차장인데.
그니까. <laughs> 주차장에는 봤어요, 혹시?
아니 주차장이 없어 아무것도.
아직 안 봤어요? 하긴 거기 있을 리.
주차장에 뭐 있을 리가 있나. 이게 위에서 내려왔으면 내려왔지 이게 왜 여기서 나타나냐 이거야.
구내식당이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시공할 때 그냥 막 깔았나? 어떤 저기 없이?
글쎄.
네.
일단은 한번 그거는 다시 배관 설비할 때 확인하기로 하고. 에휴, 철거 끝.